자, 제 좁은 방을 꾸미기 위해 시켰습니다.
뭘 시켰어요?
개봉해봅시다.
네.
이거는
근데 왜 두 개야?
따로따로 오더라고. 그 하나는 개봉하면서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네.
어머 어머.
손 조심.
나 이케아에서 처음 시켜봐. 이케아에서 샀어요.
오! 우와, 우와.
아씨.
뭐야?
이거 과대 포장 아닌가요?
너무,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게 조립을 해야 돼.
대박, 대박. 너무 어렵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긴
우와, 이게 뭐야? 의자?
선반.
아래는 뭐야? 가운데는 뭐야?
천 같은 거.
헐. 사람이 누울 수 있어?
아니, 그냥 조그만 거야, 요만한 거.
아,
자, 두 번째는
뭘까요? 나. 오!
이거 뭐? 러그랑 함.
네. 또 있어요?
이거는 그냥 보관함.
오! 아무래도 난 너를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
내가 뭘 하든 간에 웃네. 내가 아이보리색을 샀구나.
조심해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급함이 완전 느껴져.
빨리 하고 싶어.
우와! 오! 완전 크다, 근데. 야, 엄청 큰데?
일부러 여기 너무 큰데?
우와, 진짜 크다.
이거 뭐 한번 말아야 돼?
완전. 거꾸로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뭐지?
위를 청소하래. 그럼 이렇게 된대.
맞아? <laughs>
응. 그리고 나서 이걸, 이걸 청소한 다음에 여기 위에다 이렇게 뭐 올려놓고 72시간 기다려.
아,
하긴 바로 안 되겠지.
올.
어때? 오!
자, 우리 여기 위에서
나 완전 잠옷 바지인 거 티난다. <laughs>
이걸 만들어보자.
네.
자, 이걸 해볼게요.
네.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자, 1번.
드라이버가 필요 없대.
이걸 좀 뺄게. 2번. 이건 하나. 똑같은 거 하나 또 올 거예요.
오, 예쁘다. 오.
생각보다 크다.
<laughs> 아니, 생각보다 크네. 됐다. 오, 됐어. 딱이야. 역시. 성공한 사람 먼저 봤다.
여러분, 이거
와, 이거 찐이다. 이거.
이거 뭐지?
귀개.
귀이개입니다. <laughs>
야, 이걸로, 여기 거, 잠깐만. 야, 여기 걸로 하자.
그래? 안 돼! 안 빠지는데?
아니, 거기 것도 해.
안 돼, 이게 하나만 먼저 해야 돼.
야, 나 거의 다 했어. 베이비는 못해.
미나 무시?
아, 너 잘못?
안 들어가?
아니, 여기 <laughs> 있는데? 이걸 거꾸로 이렇게 <laughs> 여기다 꽂아야 돼.
아! <laughs> 몰랐지. 나는 여기 꽂아지는 줄 알았어.
너 놀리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그냥 단단해질 때까지.
헤어 빌토. 우리 완전 진짜
useful한 것 같은데?
그거다.
왜 수작어? <laughs> 버리지 마.
아니, 하면서 용도를 깨달아가는. <laughs> 알고 쓰는 게 아니라.
와, 이거 잡는 게 진짜.
<laughs> 너와 나의 싸움인가? <laughs>
어.
잠깐만. 됐어.
거의 다 됐어. 조금만 참았어,
막 덜컹거린다.
조금만 참아. 네 손이 너무, 너무 막 날 따라서 막 움직였어. 오!
높은 쪽.
우와.
아, 완전 괜찮은데? 완성.
예쁘다.
네 다리까지 보임.
괜찮아.
따라라라라. 완성했습니다. 후! 후!
자, 어떻게 꾸몄는지 설명해 주세요.
일단 아이보리색 러그와 아이보리색
뭐지 저거? 선반?
선반을 맞췄고요. 사이드 테이블. 여기는
사이드 테이블.
이렇게 밑에는 아이패드를 넣어놓았고 위에는 제가 좋아하는 향수들과 향초를 놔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전에 기분 좋으라고 이렇게 열어놓으면 돼요.
와우!
우!
우와, 우와.
이런 거 있잖아.
썸네일 같아 보이지 않아?
안녕.
<laughs>